예, 여기는 성공한 지주택 중에 하나인 이편한 세상 송도입니다. 예. stigtvi가 아, 송도에 왔습니다. 지주택을 결정하실 때 아, 땅 주인이 많은 데는 구십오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토지 확보가 어려, 어렵습니다. 따라서 사업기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그 도시개발 사업, 택지개발 사업을 하는 이 송도 같은 경우는 땅 주인이 인천시저 경제자유청, 그러니까 사업이 빨리 그나마 진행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성공한 지주택 송도 이편한 세상입니다. 또 다른 지주택 중에 하나인 마리나 베이라고 하나요? 더샵, 거기도 취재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송도입니다. 자, 이것은 또 다른 지주택 현장인 송도 마리나 베이입니다. 앞에 이제 미송초등학교하고 미송중학교가 있습니다. 예. 더샵 송도 마리나 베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주택인데 그 땅 소유자가 그 일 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조합 그 주택을 지음에 있어서 토지 확보율이 높은 거죠. 어쨌든 성공한 지주택 중에 하나가 송도 이편한하고 송도에 있는 마리나 베이 되겠습니다. 조금만 더 가보죠. 자, 여기는 성공한 지주택 중에 하나인 송도 마리나 베이 아파트입니다. 더샵. 여기가 이제 통학 차량 대기하는 그런 곳이네요. 예, 송도 마리나 베이 현장입니다.
감사합니다. 그 여기가 남, 임광 그대가 아파트입니다. 이게, 아, 한 십여 년 전에 조합 형식으로 지은 아파트, 성공한 아파트 중에 하나인데요. 이쪽이 서창 택지개발지구입니다. 역시 그 땅 소유가, 아, 뭐 택지개발 기-, 지구이기 때문에 소유주가 많지 않았죠. 자세한 건 제가 브리핑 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소유주가 많지 않은 그런 지역 조합주택은 성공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런데 지주가 많다 그러면 그 토지를 확보해야 하기 때문에 사업이 delay 될 수밖에 없고, 잘못하다가 추가 분담금을 엄청나게 내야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사업 진행이 어려운 겁니다. 임광 그대가 서창. 저도 인천에 살고 있지만 처음 이곳에 와봅니다. 인천, 여기 좀만 넘어가면 이제 시흥입니다. 이쪽으로 자전거를 타면서 찍다가 이렇게 걸어가, 걸어 다니면서 찍으려니까 약간 어색하긴 한데 이제 좀 적응이 됐습니다. 사업계획 승인이 이천오 년이고 이천칠 년에 준공을 했네요. 십오 년 전에 이제 준공을 한 겁니다. 시행사가 디씨엠 하우징, 이게 이제 시행사가 되겠네요. 예. 자, 여러분들은 지금 비교적 성공한 지역 조합 주택 중에 하나인 서창 임광 그대가 아파트 보고 계십니다. 이게 저층입니다. 이게 십 층짜리 규모네요. 아마 이쪽에 고도의 제한이 있어서 십 층까지 지은 것 같습니다. 예. 아파트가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올드한 면이 있긴 하죠. 예. 이렇게 보시면 백십팔 동까지 있고요. 임광 그대가 아파트. 여기는 지금 서창동이고요. 조합 아파트, 임광 그대가 아파트 보고 계십니다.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가 그 문일여자고등학교입니다. 그 학교법인 문성학원이 운영하는 문일여자고등학교고, 어, 원래는 여기 문일여자고등학교하고 이 앞에 이제 문성여상이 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하우스토리, 이 남광 하우스토리 이 아파트는 본래는 문성여자상업고등학교 자리였습니다. 그러니까 학교가 남동구 저쪽으로 이전을 하면서 어, 여기다 이제 아파트를 지은 건데요, 조합주택을. 그러니까 이 그 남광 하우스토리 이 자리는 학교 자리였기 때문에 학교 법인, 그 문성학원 일 인 소유였죠. 학교 법인 소유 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토지 확보가 쉬웠던 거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여러분들이 그 조합주택, 지역조합주택을 가입하려고 하는 분들은 토지 확보가 중요합니다. 구십오 퍼센트 토지를 확보해야지만 사업 시행 인가를 받거든요. 그리고 또 구십오 퍼센트 확보했더라도 시행자가 딴 마음을 먹으면 얼마든지 사업이 delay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업이 delay 되는 만큼 음, 계속 금융비용은 발생하고요. 그 이자까지도 조합원들이 부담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조합주택을 선택하실 때 꼭 토지 확보율, 토지 승낙 확인서가 아니라 토지 확보율을 꼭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만수 남광 하우스토리 아파트, 비교적 잘된 그런 조합주택 성공 사례입니다. 근데 이런 그 성공 사례들만 보고서 조합주택을 계약한다는 건 위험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조합주택 성공 사례는 극히 일부분입니다. 열에 하나 될까 말까 하는 그런 거기 때문에 지역조합주택 가입자들은 이런 걸 확인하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이왕 온 거 남광 하우스토리 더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그동안 자전거만 타고 다녀서 영상을 찍다가 이렇게 손에 들고 찍으니까 또 좀 새롭네요. 예. 아, 남광 하우스토리가 지상 주차장이 있습니다. 근데 지하 주차장이 있는 게 아니네요. 비교적 최근에 건설한 그런 아파트임에도 지상 주차장이 있네요. 이 맞은편은 문일여자고등학교입니다. 그러니까 문일여고와 여기 문성여상이 있었는데 그 문성여상 자리가 조합주택으로 건설되고 문성학원 일 인 소유였기 때문에 사업 속도가 비교적 빨랐던 거고요. 그래서 무사히 조합주택이 입주까지 마칠 수 있었던 겁니다.
자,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 자, 저기 보이는 플래카드가 전부 지주택 광고입니다. 이렇게 많이 현혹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티그의 은퇴 이야기. 제가 자전거를 타고 가지 않고 직접 이제 차를 타고 가서 현장을 취재해 드렸습니다. 아, 성공한 지주택 현장 리포트, 송도 이편한, 더샵 마리나베이, 도원 서기, 서희 등 인천에서 비교적 성공했다는 것 중심으로 말씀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자, 지도를 보시겠습니다. 먼저 송도의 더샵 마리나베이하고 이편한 송도는 경제자유청, 곧 인천시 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일 인 소유였기 때문에 그 구십오 퍼센트 토지 확보율이 가능했던 거죠. 그러니까 일반 그 지주택은 재개발 현장을 해제된 지역에 주민 동의를 이끌어내야 되는데 구십오 퍼센트 확보 비율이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예를 들면 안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임광 그대가도 택지개발 지구고요. 여기도 일 인 소유고요. 그리고 하우스 스토리 만수도 문일여고 자리입니다. 문일여고 자리에 지은 건데 문일여고가 뒤에 문성여상 자리로 가면서 다시 짓고 문성여상이 남동구로 이전을 한 겁니다. 이제 그 여러분 영상 보셨겠지만 하우스 스토리 만수도 지역조합 주택입니다. 물론 처음에 예상했던 것과는 다르게 추가 분담금이 엄청 들어갔습니다. 마음고생도 심했고요. 이렇게 일 인 소유도 오래 걸리고 마음고생이 심한데 소유자가 많으면, 지주들이 많으면 그 지주 설득 작업이 오래 걸리는 겁니다. 자, 착공한 용현동 경남 아너스빌도 있고요. 이제 이번에 분양하는 숭의역 엘크루, 그 다음에 분양 예정인 아, 힐스테이트 숭의역, 그리고 숭의역 메트로 타워 다 지주택입니다. 요 부분들은 어쨌든 설득을 해서 착공을 했거나 아, 아니면 착공 예정이죠. 그 다음에 도원역 서희스타 힐즈는 이것도 이제 시 땅입니다. 땅 자체가. 그러니까 구십오 퍼센트 토지 확보율이 쉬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성공한 데가 인천에서 비교적 몇 군데 되지 않습니다. 지금 진행 중인 데는 제가 이제 연수구, 남동구, 미추홀구 중심으로 만-, 말씀드렸지만 진행 중인 곳은 뭐 동구나 부평구나 서구, 계양구, 남동구 엄청 많이 있습니다. 그런 지역조합 주택들이 성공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아, 그 지역조합 주택은 일종의 레몬 마켓입니다. 공급자 위주의 계약입니다. 수요자보다는 정부의 비대칭성 때문에 일어나는 수요자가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그런 계약입니다. 아, 그러니까 성공한 지주택을 예를 들 때 송도나 뭐 하우스토리, 그 다음에 뭐 도원역 서희 히타, 스타, 스타힐즈 이런 아파트들을 예를 드는 순간 그것은 일반적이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곧 일반화의 오류가 되겠습니다. 그, 이것은 특수한 경우, 그 지주가 많지 않았던 경우에 성공한 예이고요.
지주가 많았던 곳에 성공한 예는 극히 드뭅니다. 따라서 플래카드에 현혹되지 마시고 반값 아파트 뭐 이런 데 현혹하지 마, 현혹되지 마시고 이왕이면 여러분 생각을 잘 하셔서 소중한 내 재산 지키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 영상을 많은 분께 알려드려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선의의 피해자를 막을 수 있습니다. 자, 스티그의 은퇴일기는 이렇게 발로 뛰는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